진짜 유출 그대로네. 역시 빌빌쿤. 아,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? 이거 가격 올라간 거? 듀얼센스? 8만 얼마일 거예요. 이제 이거 가격이 비싸졌어요. 야, 이게 플스5 프로라고? 사실 성능에 대해서는 다들 예상한 대로 다 나왔잖아요. 그리고 이제 플스5 프로 Enhanced라는 그 레이블이 붙은 게임들은 이제 뭔가 해상도가 올라가고 뭐 그렇다고 하는데, 이런저런 얘기가 있다고 해도 중요한 건 이겁니다. $700. 원래 플스5 슬림 기준이면은 이제 $500입니다. 근데 $200가 늘어난 거예요. 쉽게 말해 한국에서는 110, 111만, 아무튼 100만 원이 넘어. 저는 한 $100 정도는 뭐 했는데 <laughs> $200라고? 만약에 이게 디지털 버전이고 내가 그 ODD를 따로 사면 이제 한국 돈으로 치면 120 얼마 이렇게 사야 되는 거야. 뭐 좋아진다고는 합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ray tracing을 이제 옛날에 마크 서니, 그러니까 이 하드웨어 개발자가 특허를 받은 게 있어요. ray tracing 관련으로. 좀 더 저사양으로 고quality ray tracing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냈다고 했는데 이제 그게 탑재가 됐어요. 오케이. 이건 알겠어. 그리고 플레이스테이션 이제 Spectral Super Resolution, 이건 PSSR인데 쉽게 말해 DLSS입니다. 이게 쉽게 말해. 근데 이게 아직까지는 공개가 안 됐어요. 현재는 아직은 공개가 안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특징이 이제 이겁니다. GPU 칩 있잖아요. GPU 칩 그 크기를 늘렸어요. 아, 모르겠고 그런 건 잘 모르겠어. 이게 중요한 거야. 이야, 콘솔에서 130이면 이건 거의 PC랑, 야, PC랑 맞짱 뜨자 약간 그런 거 아닙니까? 저희 그냥 소견을 말씀드리면 별로인 것 같습니다. 기존에 플스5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메리트가 없을 것 같아. 아, 그건 있네. 2테라입니다. 그래, M.2 가격은 뺀다 치고, 아니 메리트 너무 없는데? 130만 원이라고? $100도 아니고 거의 두 배가 올라갔다고? 아, 아니지. 정확히 말해 $300가 올라갔다고 봐야 되는구나. 그 정도면 컴퓨터를 맞출 수 있지 않나요? 제가 그래픽카드 가격은 모르겠는데 4060 정도면 50이면 살 수 있지 않아요? 3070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. 이 가격이 중요해요. 이게 왜냐면은 콘솔은 저렴해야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. 그래도 프로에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숙명이라고 할 수 있는 4K 60프레임은 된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이게 게임들이 사양이 계속 높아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몬스터헌터도 거의 30프레임으로 나올 각인데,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메리트가 막 없다고 볼 순 없어. 그러니까 이제 몬스터헌터가 나올 때는 컴퓨터를 삽시다 우리. 좋은 걸로. 해외 난리 났음 진짜 그것 때문에. 가감없이 말씀드리면 그냥 개비싸다고. 사실 플레이스테이션 4가 성공할 수 있었던 건 가격이 저렴해서였는데 <laughs> 그 플스5 프로의 메리트가 생기려면 조건이 하나 필요해요. 각 게임사들이 플스5 프로 enhanced 패치를 배포해야 됩니다. 그래야 플스5 프로의 성능을 100% 활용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것을 100% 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그걸 안 하면 의미가 없는 거야. 플스5 그 개발사가 그 지원을 안 해주면은 말짱 도루묵이에요. 안 해주면 의미가 없어. 물론 이제 퍼스트 게임들은 하겠죠. 아니면 독점이 붙었다거나 엘든링은 해줄지 모르겠어. 그냥 그 짝인 것 같아. 지금 플스는 제작사는 게임을 되게 잘 만들거든요. 열심히 잘 만들고 있는데 마케팅을 그지같이 해. 콩코드를 어떻게 4만원 40달러 해주고 파냐고. 정신 나간 거 아니야? 그럼 누가 해 그걸 사서. 콩코드 같은 게임들은 매력이 없어. 매력이 없으면 그 왜 합니까 그걸? 그 게임을? 캐릭터가 예쁘든지 아니면 시스템이 정말 획기적이든지. 콩코드는 획기적이지도 않고 매력도 없어 캐릭터들이. 진짜. 이게 성공적인 멀티플레이어 게임 가지는 게 얼마나 힘든데, 특히 소니는 PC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전혀 없기 때문에 콩코드 같은 걸로 성공할 거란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. 지금 오버워치도 안 먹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대체. 오버워치도 단물 다 빠졌는데. 이제 앞으로 소니 게임들은 다 PC 이식이 될 거예요. 근데 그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결국에는 소니 입장에서 제일 베스트인 게 그 제작사가 돈을 많이 가져가는 게 베스트예요. 그래야 다음에 또 소니랑 파트너십을 할 거 아니에요. 근데 독점으로만 하기에는 수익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그래 PC까지 이식을 해서 최대한 이윤을 남겨보자 라는 식으로 가는 것 같아요. 결국에는 개발자들이 살아야 게임이 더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는 계속 그렇게 나올 것 같아. 근데 사실 플레이스테이션 5 프로는 진짜 이유가 딱 하나밖에 없어. 손해보면서까지 콘솔 팔고 싶진 않다. 그 느낌이야. 손해라면은 노멀 플레이스테이션 5 때 많이 봤을 테니. 근데 그게 유저 입장에서는 잘 모르니까. 중요한 건 난 사고 싶지 않다는 거? <laughs> 그 가격이면 사고 싶지 않아. 컴퓨터가 되니까 컴퓨터랑 비교하게 된다. 오히려 컴퓨터가 더 좋죠. 컴퓨터는 게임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. 넷플릭스, 유튜브, 뭐 엑셀도 할 수 있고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파워포인트도 가능하고요. PC 카톡도 깔아서 할 수 있고요. 게임하면서 영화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기능적으로 봐도 컴퓨터가 훨씬 좋아요. 이게 그래서 참 그게 더 안타까운 느낌이랄까?